안녕하세요. 저는 공구학번 강기택이라고 하고요. 어, 태재라는 이름으로 전업작가 활동을 하고 있고, 이전에는 어, 전공을 살려서 대행사에 잠깐 카피라이터로 활동하기도 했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이제 저희 과에 진학을 하게 된 것도 어, 글 써서 먹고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었고, 카피라이터라는 어, 직무를 경험하고 어, 활동하게 됐었는데, 제가 광고회사에 갔을 때 제가 있던 팀이 제작팀이거든요. 카피라이터가 있는 팀 제작팀인데, 저는 이제 제작팀 생활이 조금 버겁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작이랑 창작이랑 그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이 좀 더 적합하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고, 오히려 계기라고 쉽게 설명을 하면은 광고회사에 들어갔던 게 되게 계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책이라는 저의 제품을 만들고 이것을 이제 판매를 하고, 그리고 제가 글쓰기 강의라는 제품을 어, 수업에서 또 판매를 할 때 프레젠테이션 하는, 피티하는 능력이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학생 때부터 어, 그 삼백이 호 강의실, 삼백이 호 강의실에서 벌벌 떨어가면서 어, 피티를 했던 기억도 저, 저도 나는데, 경제활동하고 사회생활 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긴장감을 일찍 경험해봤던 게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변수들의 적응을 좀 많이 어, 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가령 어, 사실 전업 작가 그리고 프리랜서라고 볼 수 있는데, 근데 제가 출근하는 시간, 제가 쉬는 시간, 제가 자는 시간, 제가 먹는 시간, 제가 운동하는 시간, 제가 친구들 만나는 시간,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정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저는 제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는, 그리고 십 년 동안 어, 계속 제 영역에서는 어, 조금씩 확장해 나가고 현역에 있는 어떤 제 나름의 어떤 포트폴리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꿈과 광기의 왕국이라고, 미야자키 하야오의 지브리 스튜디오 다큐멘터리예요. 그거 한번 꼭 보시면 좋겠는데, 어떤 애니메이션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 직원분들이나 대표님이나 뭐, 뭐 이사님이나 다들 고개를 막 절레절레 하면서 어렵네, 어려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제가 그걸 보면서 느꼈던 거는 못하겠다는 사람 아무도 없네. 어렵다라는 거는 하겠다라는 것 같거든요, 저는. 저도 사실 곧잘 어려움을 느끼기도 하면서 그랬을 때 어, 내가 어렵다라는 건 나도 하겠다라는 거 같다. 아, 못해먹겠다, 가기 싫다 이게 아니라 어려움 정도라면, 어, 진짜 difficult 정도라면 어, 다행이다, 잘 가고 있는 거구나라고 어, 그런 착각 아닌 착각을 저는 하는 편이에요. 정신 승리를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일단 광고회사는 한번 가보겠다, 당시에 저처럼 라는 후배들한테 한마디를 해준다면, 어, 갈 거면 빨리 가. 그리고 이왕 갈 거면 큰 곳에 가라 라고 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어, 그럼 시간을 좀 줄이는 것 같아요. 광고라는 거, 크리에이티브 영역을 공부한다라는 게 사실 정답이 없잖아요. 어떤 어, 공식을 산출해서 문제를 풀고 이런 게 아니라 솔루션을 만들어가고 그거에 따른 전략을 세우고 플랜을 짜는 이런 게 그 학교 생활에 집중하고 이 안에서 또 경쟁하는 분위기, 근데 선의의 경쟁을 하는 그런 분위기에 어, 좀 젖어보게 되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 생활만이라도 열심히 해도 좋은 것 같고, 그- 그런 말 많이 듣는지 모르겠어요. 요즘에도 우물안 개구리다 이런, 어, 그래서 서울로 가야 된다. 근데 되게 저는 우물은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개구리가 아니면 그 우물물을 직접 뚫을 수도 있고 나가, 나갔다 올 수도 있고 이런 생각을 그때부터도 했어가지고 공모전 한 돈으로 상금 타서 아르바이트비 모아서 여행 다니고 했었는데, 학교 생활만으로 그리고 광고과 생활만으로 어, 할 수 있는 활동이 다양하니까 그런 도장 깨기 하듯이 다 해보셨으면 어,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퍼블리셔스 테이블이라는 국내 최대 이제 독립출판 페어가 있어요. 거기 이제 디렉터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, 거기 이제 슬로건을 제가 썼는데, 혹시 모르죠. 언젠간 나도 책을 만들어 볼까 했던 그 언젠가가 분명해질지 라는 카피가 저는 제 기억에 남고, 제가 썼던 문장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몇만 명이 보는 문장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벅찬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. 수업을 통해서 거의 매달 한 스무 분씩 새로운 분을 만나기도 하는데, 제가 따로 만나는 사람들이 뭐 고정되어 있어요. 다른 분들처럼. 그랬을 때 뭐 운동을 할 때 만나는, 테니스를 칠 때 만나는 사람들, 뭐 요리 배우러 갔을 때 만나는 사람들, 그리고 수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, 이렇게 반복되는데, 이 사람들이 오늘 조금 낯설 때, 어, 오늘 좀 다른데? 오늘 무슨 일이 있나? 어, 오늘 좀 재밌는데? 이렇게 조금 다른, 좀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저는 영감을 좀 얻고, 그 차이점에서 그런 것들을 잘 캐치해서 제 이제 메모장에 어, 글감으로 남겨놓고 그것들을 가지고 어, 그 텍스트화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뒤에 단편소설 완성하기. 해리포터는 너무 길고요. 사실 해리포터 저는 안 읽어봤어요. 네. 이런 얘기 전에 어디서 했던 작가가 해리포터도 안 읽어봤냐 그러는데 안 읽어봤고요. 어. <laughs> 어, 단편은 어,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전 이거는 앞에 거. 분할 때마다 맞춤법 틀리는 친구. 맞춤법 틀리는 애들은 저는 좀 귀여운 것 같아요, 사실. 우리가 막 헌법을 다 외우고 살아가지 않- 않는데 무법자는 아니잖아요. 맞춤법도 다 사실 저도 작가지만 맞춤법 외우고 다 외우진 않기 때문에 우리 학교 다닐 때 집에 잘 가 하고 학원 그 스티커 붙이는 것처럼 자기가 붙어 있는지도 모르고 집에 가는 것 같은 느낌이죠. 그 친구가 계속 몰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스트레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마디, 한 단어로 하자면 어, 휴학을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그런 졸업 전에 어, 취업이 확정돼서 사실 회사를 다니다가 졸업식에 왔었고, 광고제를 했을 때도 어, 일 학년 때는 팀원을 하고 이 학년 때는 피티 팀장을 하고 삼 학년 때는 위원장을 하고 사 학년 때는 학회를 만들고, 그래서 되게 쭉쭉쭉 달려왔던 것 같아요, 대학생활. 근데 그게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았었고 어, 그런 단계 단계를 밟아, 밟아갈 수 있는 어떤 계단 같은 게 저한테는 만만한 계단 같은 게 있어서 동료, 동기들이나 그리고 오르는 그런 추억들이 되게 많고 지금도 그 인연들이 지금도 스트레이트로 쭉 이어지고 있어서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돌아간다면 좀 공부를 좀 더 해보고 싶어요. 학과 공부. 제 학점이 삼 점을 못 넘어가는데 <laughs> 어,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어, 그래서 공부를 좀 더 해봐서 그런 교환학생이나 그리고 뭐 다중전공, 부전공, 저는 그 학점이 제가 그러니까 잔여 학점이 모자라서 다중전공 못했는데 저는 국문과 수업이나 그런 실용음악과 수업을 그냥 교양으로 들었어요. 이 학점, 삼 학점짜리로. 그러니까 전공 신청 안 하면 교양으로 되잖아요. 그렇게 타과 수업을 많이 들었었는데 성적이 좀 돼서 그런 다중전공, 부전공 신청을 해서 아예 그 학교에서 하는 커리큘럼을 좀 더 많이 이용해 보고 싶어요. 제도를.